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천자문 육십일 부입니다. 예쁜 미녀 이야기 하겠습니다. 우리가 효빈이라고 하는 고사성어 아시죠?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함께 하시죠. 오늘은 짧게 두 개 보겠습니다. 주제가 서로 묶여야 되는데 이렇게 주제가 한 주제여서 이렇게 하나 영상 만들었습니다. 모시숙자요, 공빈연소다에서 이 여덟 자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이쁜 미인을 <laughs> 서시라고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예쁜 미인 사진이 있어서 이 서시 이야기입니다. 모시라고 해서 이 모장의 모자와 시, 베풀시의 서시의 시자입니다. 터럭을 베풀었다 <laughs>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이름이에요. 모장과 서시, 숙자다, 아름다운 자태를 지녔다. 자, 모장과 서시 이야기인데요. 모장은요, 월나라 왕이 총애하던 이쁜 여자입니다. 좀 생소하시죠? 그런데 아래 서시는 아시죠? 미인계의 대표적으로 또 중국에서 아주 사대 미인 중에 하나인 서시인데요. 월나라 구첸이 미인계를 써서 오나라 부차를 훼방을 놓습니다. 결국에는 나중에 오나라 구천이 이 서시를 보낸 오나라 부차의 미인계로 인해서 이기게 되는 이야기인데 와신상담 이야기에서 나오죠. 원래 원나라 구천이 오나라의 부차 아버지를 어, 합려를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나라 부차가 원수를 하기 위해서 월나라 구천을 잡죠. 잡힙니다. <laughs> 그래서 월나라 구천이 언젠간 또 복수하겠다고 하면서 시기를 엿보다가 오나라, 월나라 구천이 이제 오나라 부차한테 이 서시를 보냅니다. 자기 애첩을 보내지요. 그 미인입니다. 이 서시 이야기를 바로 이제 뭐 와신상담에도 등장하고 전국책에 나오지만 오늘은 이 서시 미인이 어떤 건지 효빈이라는 이야기로 갈게요. 자, 공빈연소라고 했습니다. 만들 공 장인공인데 빼어날 공, 찡그릴 빙, 고울련 웃음소입니다. 이 서시라는 여자가 찡그리는 모습이 상당히 곱고 예뻐 보였다고 합니다. 보기 좋았고 고왔고 예뻤다. 찡그림을 만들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얼굴을 일부러 막 찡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너무 예뻤어요. 자, 이 이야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서시가 좀 소가리병, 위궤양 비슷한 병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끔씩 배가 사르르 아프게 되면 엄마 아파라 라고 이렇게 눈을 찌푸리면 많은 문 남자들이 깜짝 놀라면서 어디가 아프냐고 더 살듯하게 예쁘게 대했다고 합니다. 그걸 지켜보고 있던 서시니까 반대말로 동시라고 하죠. 어, 동시 못생긴 여자가 아, 저런 표정을 하면 모든 남자들이 나를 쳐다보고 애처로워하고 보듬어 주겠구나라고 생각해서 못생긴 여자가 서시가 찡그렸던 그 표정을 똑같이 따라합니다. 자, 그렇게 됐더니 동시가 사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이사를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오질 않았다고 합니다. 저렇게 못생긴 여자가 찡그린다는 것은 분명히 무슨 안 좋은 병이 돌아다니는 마을이라고 오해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정말 좀 안타까운데요. 마을에 못생긴 동시가 따라 있는데 그 모습 본 사람들이 모두 이사를 갔다는 얘기에서 밑도 끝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어떤 사람이 하니까 나의 본질을 잊은 채 그것만 따라하는 걸 우리가 효빈이라고 합니다. 본질을 놓고 무조건 따라하는 거, 그래서 망하는 거. <laughs> 동시가 효빈을 하였다라고 해서 동시효빈인데 동시는 빼고 우리가 효빈, 무작정 따라할 때 쓰는 고사성어의 유래가 여기에서 옵니다. 천자문에서도 이렇게 서시 이야기로 효빈 이야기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엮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